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소매코 줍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디 부분을 뜨고 나서 소매에서 코를 줍는데요. 이제 처음에 별도 실에 옮겨놨던 코를 먼저 바늘에 옮겨두세요. 장갑 바늘 또는 이렇게 짧은 줄바늘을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코를 다 옮기고 나면, 바늘에 옮기고 나면 이제 언더암 부분에서 몸판으로 향해서 코를 만들어서 내려간 부분에서 반대 방향으로 코를 주어 소매코를 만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각각 언더암 코를 만들어서 갔던 코스만큼을 반대 방향으로 주우셔야 되거든요. 제 거는 지금 스몰 사이즈로 6코를 더 주우면 되는데, 이제 PetiteKnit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줍는 방식이 나와 있고요. 근데 이제 언어가 이제 덴마크어다 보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바늘을 다 옮기신 다음에 언더암 코를 줍기 전에 여기에서 늘어짐이 항상 일어나죠. 탑다운은. 이 부분에서 이제 늘어지지 않게끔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 바늘 마지막 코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지나가는 이 코에 끝나는 실이 여기에 있어요. 이 실과 그 실과 연결되는 그 아래에 이런 형태의 실이 또 있거든요. 이 두 개 같이 연결되어 있죠. 얘 두 개를 오른쪽 바늘로 첫 번째 실은 뒤에서 앞으로 걸어 주시고요. 그 다음 실은 앞에서 뒤로 걸어 주세요. 지금 예외의 실 두 가닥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새 실을 연결해서 이렇게 우리가 가마코가 몸판에서는 이렇게 떠서 갔지만 이제 역방향인 요 결을 따라서 코를 주우셔야 돼요. 자, 이 두 가닥을 걸고 나면 이 위를 향해 있는 코를요, 여기에서부터 자, 겉뜨기 뜨듯이 감아서 주워 오세요. 그러면 각 사이즈별로 이제 모두 주어야 되는 코수의 반을 주우세요. 저는 총 6코 중에 3개를 주었어요. 3개를 줍고 나면 이제 시작점이, 실은 여기에서 걸어서 시작을 했지만 이제 중심점이 여기가 되는 게 좋겠죠. 이 부위에서 시작 마커를 걸어주시고 다시 이어서 3코를 주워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총 제 사이즈에 맞는 언더암 코수가 이렇게 마커를 중심으로 3개, 3개가 주어졌어요. 그러고 나면 여기 반대쪽 소매 쪽에서도 여기 벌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두 코를 더 끌어올려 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대칭으로 왼쪽 바늘에 코 걸린 실에 연결되어 있는 요 실과 요 실을 오른쪽 바늘이 첫 번째 거는 뒤에서 앞으로, 두 번째 거 요 실은 앞에서 뒤로 이렇게 끌고 올라와 줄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코부터 얘를 떠주세요. 자, 줍고 나서 이제 이쪽 두 개, 이쪽 두 개 더 주워 놓은 상태고요. 한 바퀴를 다 뜨고 와서 양쪽에 더 주어져 있는 코들을 정리를 해주실 건데, 자, 한 바퀴를 한번 빠르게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방식은 쁘띠니트에 소개된 방식이고요. 각자 편하신 방법을 쓰셔도 되고 또 새로운 방법을 한번 안 해보셨다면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왜냐면 다들 해보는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걸 해보면 더 어떤 게 더 괜찮은 방법인지 아닌지 구분해보고 좋거든요. 저도 늘 별도 사슬만 하다가 이 방법은 좀 덜 늘어지더라고요. 별도 사슬 코도 더 끌어올려서 이제 구멍을 메꿔주긴 하는데 이 방식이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덜 벌어져요. 그 사이가, 겨드랑이 양 끝점이. 자, 그러면 이제 처음 이제 시작한 지점이 오면요. 이제 바늘에 걸려있던 코 중에 마지막 한 코 전까지만 뜨시는 거예요. 언더암 주운 코 말고 바늘에 걸어두었던 코 중에 한 코 남기고까지. 자, 여기 보시면 얘가 지금 가짜로 끌어올렸던 코고 이게 걸려있던 코의 마지막 코예요. 이거 한 코 전까지 이제 떠주고 나면요.
자, 이제 다시 오른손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팔뚝 쪽에 남아있던 마지막 한 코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 코와 그 하나 끌고 올라왔던 것 중에 얘를 같이 떠주고 그 다음 코는 그 다음 언더암 첫 코랑 같이 떠줘서 없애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작할 때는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같이 두 개를 같이 떠줘 버리면요, 얘가 위로 올라와 버려요. 가짜 코가. 그래서 이 코를 이렇게 뒤집어서 뒤에서 앞으로 왼쪽 바늘을 다시 옮겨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실과 이 실, 이 코와 두 번째 코와 첫 번째, 두 번째 코에 뒷실을 걸어서 얘도 뒷실 방향을 바꿔놓은 상태에서 뒷실을 걸어주세요. 첫 번째 코랑 두 번째 코를 모두 이렇게 뒷실을 걸어서 같이 겉뜨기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이제 몸판 쪽에 팔에 분리되어 있던 코가 위로 떠지면서 같이 떠줘서 여기 메꿔줬어요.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에 생겨났던 하나 더 주어놨던 실은 언더암의 세 코 중에 첫 번째 코 있죠. 얘와 얘를 같이, 얘는 방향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두 코를 같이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럼 역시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기본 있어야 되는 코가 그 가짜 코를 덮어서 같이 메꿔주면서 떠줘 버렸어요. 자, 그러고 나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이 떠주실 거예요. 자, 마커까지 뜨시고 마커 옮겨주시고 다시 저는 반이 세 코였으니까 두 코까지 뜬 상태에서 자, 언더암의 마지막 코랑 그 다음 끌어올린 코를 같이 떠주는데 첫 번째 거는 방향을 옮겨준다고 했어요. 코를 빼서 뒤에서 앞으로 다시 바꿔서 걸어놓고 왼쪽 바늘 걸어놓은 상태에서 이 코랑 그 다음 코를 뒷실을 걸어서 이렇게 두 개의 코를 뒷실을 걸어서 같이 겉뜨기 해서 하나 없애주고요. 그 다음 코는, 그 다음 가짜 코는 팔뚝 쪽에 있는 마지막 코랑 그냥 이대로 같이 겉뜨기, 앞실 걸어서 겉뜨기 해줘서 또 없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양 옆에 두 개씩 생겼던 코도 사라지고 여기가 단단하게 메꿔지게 돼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대로 뜨시면 되고, 지난번 설명에서 했지만 차트대로라면 이 디자인에서 마커를 빼고 여기서 코늘림을 하고 또 돌아와서 마커 앞에서 코늘림 하면은 여기가 겹치거든요. 그래서 예외로 마커를 중심으로 좌우에 한 코씩 시접코 같은 걸 두고 나서 이쪽 사이에서 코를 늘림 해주는 게, 아니, 코를 줄임 해주시는 게 더 예쁘세요. 줄여지는 단위 위치가 되면 마커 옮기고 한 코 뜨고 두 코 모아 뜨고 돌아와서는 세 코 전에 와서 마커 세 코 전에 와서 얘 두 개를 모아 뜨고 한 코 떠서 마무리 되게끔 패턴을 잡고서 코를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